이게 제 오늘 아침 나누고 싶은 내용이었습니다.
これが今朝ちょっとあの伝えたかった内容です。
저, 저는 아마 일본에 다 오게 될 겁니다. 살러 올 겁니다. 곧.
僕はあの近いうちに日本にあの住むためにまだ来るつもりです。
어디에 살지는, 어떻게 살지는 전혀 모르겠습니다.
どこにどうやって生活するか、また何の計画も持ってま す。
근데 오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ただここに来る理由は一つ、ただ一つだけです。
이번에 이와키에 갔다가 도쿄로 갔다 왔을 때 느낀 거는
今回岩城県と東京に行った時に感じたことは、
지진이 크게 날 것 같습니다. 조만간. 그냥 제 개인적 생각에.
まあ個人的なあくまでも考えな、なんですけど、近いうちにもうすぐ大きい地震が起きそうです。
도쿄 그 건물들이 빽빽히 있고 그런 데서 지진이 날 생각을 해봤더니
まあ、特に東京は高層ビルがいっぱいあるんですけど、そういうところで地震が起き、起きることを想像したときに、
예수님을 모르고 평생의 그 두려움에 종의 영에 붙잡힌 채로 살아가는 그 영혼들이
イエス様を知らずに一生本当に奴隷の支配で生きているその魂を、魂、たあの魂たちを
예수님 모르고 그냥 지옥 갈 생각하니까
イエス様を知らずにそのまま地獄に行くことを考えると、
견딜 수가 없어 와야 되겠습니다.
もうあの我慢ができま、できなかったです。
하나님께서 몇 명을 주님께로 돌리게 하실지 모르겠습니다.
神様があのどれぐらいあの伝道ができるように導いてくださるのかはまだわかんない、わからないんですけど、
한 명이라도 저를 통해 돌아올 수 있다면 예수님께로
一人だけでもあの私を私によってあの戻ってこれるんであれば
기꺼이 오려고 합니다.
必ず来ます。
많은 얘기를 듣습니다.
まあ、いろんな話を聞いてます。
일본에 있는 믿는 분들과
日本であの信仰生活している方、
일본에 선교하셨던 분들과 일본에 살아셨던 분들
日本に宣教して、日本で生活している方からもいろんなことを聞いてる。
동일하게 얘기합니다.
同じようにおっしゃってるんですけど、日本には、
일본에는 그렇게 막 함부로 전하면 안 된다고, 전도를.
まあ、勝手にそうやって攻撃的に伝道することは合わないと。
그 삶에서 얻은 지혜를 무시하자는 게 아닙니다. 저는.
その日本の方たちの知恵を無視するんじゃなくて、伝統を無視するわけじゃなくて、
주님이, 주님이 오실 때가 가깝습니다.
主がすぐ、主はすぐいらっしゃいます。近いうちに。
예를 들어서 우리가 건물이 있는데 건물이 무너지는 걸 보고 있는데 그 밑에 사람이 있는 걸 본다면
例えばあの建物が潰れてる、あの倒れるときに、その中に人、その下に人がいるのを見たら、我々は
저는 이 문화에 맞게 조용히 손짓으로 아무도 못 듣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まあ、この文化に合わせて、あの、手振りでこっちに来なさいって言うんじゃなくて、
뛰어가서 멱살을 잡고 꺼내올 겁니다. 거기는 살아야 되니까요.
一人を首を掴んで出してきます。
그런 마음입니다.
そういう心です、今。
저 좀 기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ちょっとあの、お祈りします。
혹시 오늘 나누는 과정 가운데
もし今日のこの時間の中で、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神様が恵みをくださって、
하나님께서는 어떤 거라도 말씀하실 수 있죠.
神様はいろんな方法で、あの、御言葉を伝えて くだ さるんですけど、土を通し、あの、石を通しても、あの、御言葉をくださるので、
돌들로도 소리칠 수 있으신 분이시고 혹시 우리 가운데 종영에 붙잡힌 부분을 혹시 보여주셨거나
もしあの、我々にが、あの、奴隷の、あの、支配されてるの を、
주님 앞에 무엇이든 조명을 해주셨거나 말씀해 주신 부분이 있다면
何でもそういう心の中で、あの、感じたことがある、も、感じたことがあれば、
하나님께 좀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神様にお祈りをしていただきたいですね。
그 종영에 붙잡힌 게 있다면 분명히 오늘 좀 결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もしあの、その奴隷の支配に支配されている方がこの中にいらっしゃるんであれば、今日で、あの、自由になってほしいですね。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그 조, 예수님의 조건들에 대해서 죽어주신 것처럼
まあ、イエス様が死んでくださったように、
저도 죽겠습니다.
私も、あの、死にます。
그 조건들에 대해서 죽겠습니다.
その条件から死にます。
그래서 우리 안에 먼저 사랑하지 못했던 부분들 회개하고 저 사랑하겠습니다.
えっと、我々の中の問題から先に、まず解決してから他人を愛するようにします。
주님께 좀 성령 인도하신 대로 마음 주신 대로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ちょっとあの、それぞれお祈りをし、しましょう。
자, 한 가지 좀 마지막 기도 부탁드리고 싶은 건 이겁니다.
最後にお、あの、お祈りをお願いしたいんですけど、
어, 혹시, 혹시 이 자리에서 하나님과 관계에 있어서
もし、あの、この場で、神様との関係において、
하나님의 완전한 의, 은혜를 의지 못하고
神様の完全な恵みに頼れ
자기의 어떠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갔던 분들 혹시 있다면
ず に、あの、自分の、あの、その自分が作った、あの、ルールによって神様の御前に立つ、立とうとした方がいらっしゃるんであれば、これが神様からのメッセージです。
이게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던
我々が何をしようとして、な何をしようとしても、
우리의 행한 그것으로
我々が取ったその行動によって、
하나님이 나를 더 사랑하게 만들 수는 없습니다.
神様がもっと我々を神様が愛するように作ることは不可能です。
우리가 어떠한 끔찍한 실수를 했을지라도
我々が、我々がどんなひどいミスをし,しても、
그 실수 때문에
そのミスによって
하나님이 나를 덜 사랑하게 만들 수 없습니다.
神様があの私たちを愛することが弱くなることはないです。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있는 그대로 다 아시고도 사랑하십니다.
神様は我々のそのままの姿を全部知ってらっしゃるのに愛してくださってるんです。
그 사랑을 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그 사랑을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その愛をあの感じることができたらいい、
그 사랑을 누리는 것이
できたらいいと思います。
이
それ、その愛をあの感じる、あの楽しむのが、
종의 영에 붙잡혀 있는 것을 벗어나는 방법이고
その奴隷の霊からあの脱出できる方法です。
일본 땅에서 이웃을 생명 다해 사랑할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この日本であの隣人を本当に命かけで愛、愛せる力になると思います。
삶 가운데 그 사랑을 계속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あのこの生きあの人生の中でそういう神様の愛をあの楽しんでいただきたいと思います。
괜찮습니다. 뻔뻔해도 괜찮습니다.
まあ、周りを気にしないでください。
하나님의 만큼은, 하나님 앞에만큼은 뻔뻔해도 괜찮습니다.
神様の前ではどんな行動をとっても問題ないです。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뻔뻔하지 않고는 나올 수 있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기 때문입니다.
神様の前にあの意識せずに出てくる人は一人もいないです。
하나님 앞에는 모두가 다 죽어 마땅한 죄인일 뿐이었습니다.
神様の前ではみんなが罪人です。本当に死ぬべき罪、罪人だったんですけど、
우리가 아무리, 우리가 아무리 나무, 나뭇잎으로 나를 가려보고 하려고 해도
我々がいくら葉っぱで自分を体を隠そうとしても、
그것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습니다.
それは神様の前に立つことはできません。
하나님의 은혜로 입혀주는 그 십자가의 사랑,
神様の恵みによる十字架の愛、
그 양가죽 옷을 하나님이 입혀주시는 그 양가죽 옷만 입고 나갈 수 있습니다.
神様 が聞かせてくださった羊の皮によって、それしかないですね、神様の前に立つことは。
근데 그 가죽 옷은 하나님께서
その皮の服は神様が、
아담이 하나님 앞에 변명할 때 입혀주신 겁니다.
アダムが神様の前で言い訳をするときに着かしてくださった服です。
자신이 조금이라도 하나님 앞에 의로워 보이려고 이런저런 핑계와 변명을 댈 때 하나님께서 입혀주신 겁니다.
少し でも神様の前であのよく見せるためにいろんな言い訳をするときに神様が聞かせてくださった服です。
이게 우리 유일한 소망입니다.
それが我々のにとって唯一な希望です。
이게 전 세계뿐만 아니라 일본의 유일한 소망입니다.
これはもう全世界でもあるし、この日本においても唯一な希望です。
예수님 없는 소망은 죄송하지만 진짜 소망은 아닙니다.
イ エス様なしの希望は本当の希望ではないです。
특별히 일본이 지금 그 소망이 드러날 때입니다.
特に日本は今こそそういう希望が、希望を表せる時だと思います。
네. 다 왔습니다.